다이얼 게이지 판매합니다. 이제 여기가 하도 안 써가지고 그 오일 좀 바르고 도니까 조금 나아지긴 했네요. 근데도 좀 뻑뻑합니다 지금. 그리고 이제 이게 연식을 보니까 연식이 48, 5, 5월 24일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제조년 월일이거든요. 근데 48년 5월 24일일 수도 있고, 그럼 48년 5월 24일은 아닐 거예요. 이게 일본년으로 계산했을 때는 15년을 더해서 61년도에 5월 24일 나온 겁니다.
이 세 가지 띠에서는 더욱 붙잡고 놓치지 마세요. 쥐띠, 쥐와 쥐띠는 사막으로 아주 이 둘이 만나면 서로의 장점을 이끌어내면서 함께 성장할 수 있습니다.
이게 뭐 계산이 안 돼. 61년이면은 50년, 아니 50년, 60년 된 거네.
때 쥐띠는 뼈가 되어주며 단계에서 도약할 수 있는 에너지를 줍니다.
엄청 오래됐어요. 근데도 괜찮습니다.
원숭이띠, 원숭이띠는 사막으로 대단히 잘 어울리는 원숭이띠는 띠가
근데도 약간 좀 뻑뻑하긴 한데 뭐 쓰다 보니까 좀 괜찮긴 해요.
나침반 같은 존재.